아멘. 도둑질하지 말라. 오늘은 십계명 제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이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이제 어, 교리 시간에 대서요리문답 어, 이제 공부한 적도 있고 소요리문답 공부했죠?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지금 소요리문답 공부, 아, 신앙고백서 공부하고 있죠 지금. 네, 공부하고 있고 또 소요리문답 공부한 적도 있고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공부한 적도 있는데 이 요리문답 공부하다 보면은 십계명 공부하는 부분이 나오죠. 십계명 문답식으로 이제 공부를 하는데 읽어보면은 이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의 의미가 뭔가 이런 걸 설명해 놨어요. 이 의미를 설명을 해놓고 또 이제 신학자들이 요새 나온 책들을 참고서적을 보면은 설명을 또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교회 전통은 십계명을 이제 신앙과 도덕의 규범으로 가르쳤죠. 신앙과 도덕의 규범으로 반드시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십계명은 제가 이야기한 대로 정언명법이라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이 지켜야 되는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이에요. 자, 오늘 도둑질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가나부라고 하는 말을 번역했는데 어떤 주석을 읽어보면은 가나부 다음에는 주로 사람이 많이 나온다는 거기에 착안을 해가지고 이 도둑질은 사람을 도둑질하는 것만 의미합니다. 뭐 이렇게 설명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건 아니고요. 가나바의 목적어는 사람일 때도 있고 또 이렇게 사물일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해당됩니다. 도둑질이 사람을 도둑질하거나 사물을 도둑질하는 거죠. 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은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떤 그 사람을, 에? 인신매매지, 인신매매, 인신매매에서 어, 팔무로 돈을 취하는 행위, 이런 것도 도둑질이고요. 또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어, 이웃의 재산 혹은 이웃의 소유를 부당하고 교활한 방법으로 또는 속임수로 갈취하는 모든 행위입니다. 이걸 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의미에 포함되어 있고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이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잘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도둑질하지 말라 이 말씀이 사람이 목적어인 경우입니다. 사람이 목적어인 경우가 있어요. 사람을 훔친다는 의미는 인신매매 행위를 말하는데 이 특별히 성경에 기록되던 이 고대 사회에서는 사람들을 납치해가지고 다른 나라의 노예로 팔아먹는 일이 흔했습니다. 아모스서 같은 곳을 읽어봐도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또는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이웃나라를 침략하고 약탈한 후에 사람들을 납치해서 인근 나라의 노예로 팔아먹는 행위, 이런 행위들을 많이 했어요.
지금도 치안이 불안한 나라에서는 인신매매 행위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 특별히 어린아이들 납치하다 범죄단체에다 팔아먹거나 이게 조금 이렇게 발전하지 않은 나라에서는 이런 일들이 상당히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지금도 우리나라에도 뭐 가끔 우리가 깜짝 놀라는 뉴스가 나오잖아요. 뭐 멸치잡이 배, 뭐 새우젓, 새우잡이 배 이런 배 사람들 어 거기 그냥 끌고 가서 태워가지고 돈도 잘 주지 않고 혹독하게 부려먹고 이런 경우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납치해서 노예로 삼은 자나 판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사형이에요. 사형. 지금 사형시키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 굉장히 심각한 죄로 다루고 있는 거죠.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또 신명기 이십사 장 칠 절도 읽어보겠어요. 시작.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거든 그 유인한 자를 반드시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그리고 이 말씀의 목적어를 사람으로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 여기에 이제 이 도둑질하지 말라, 인신매매해서 사람을 팔아서 돈 벌지 말라 이런 말씀에 이것을 좀 더 확장해서 많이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존중받아야 되는데 자기의 이제 어떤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 사람을 하나의 소유물로, 물건으로 생각하죠. 물건으로. 소유물로 생각하고 그 사람을 어떤 식으로든 다양한 방식으로 노동을 착취하든 뭐 어떻게 하든 갈취를 해가지고 어 자기의 이득을 챙기는 행위가 여기 다 들어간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상당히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내가 힘이 있다고 막 갑질을 한다거나 상대방 인권을 유린하고 이런 모든 행위가 여기에 포함돼요. 사람은 그 자신 자체로서 존중받아야 된다 그랬죠. 왜냐하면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가 인간이기 때문에 존중받는 거예요. 그가 무엇을 가졌기 때문에, 예? 무엇이 되었기 때문에, 그가 누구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가 인간이라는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존중받아야 돼요. 거기서 인권이 나오는 거예요. 단지 이게 무슨 인문학적이고 뭐 이렇게 어, 이런 데서 어, 인문주의적인 데서 나오는 게 아니고 인권은 신학에서 나오는 거예요. 성경에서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거 모든 사람입니다. 배웠던 안 배웠던, 돈을 가졌던 못 가졌던, 뭐 지능이 어느 정도 되었던, 뭐 신체적인 건강이 어느 정도 되었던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존중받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명심하고 우리 마음속에서 그런 모든 사회적인 약자들, 약한 사람들, 힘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무시하는 마음이라든가 무시하는 말투, 그런 가지면 안 되겠죠. 우리 마음속에 그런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이런 마음이 들 때에 이 도둑질하지 말라의 목적어가 사람일 경우도 있다고 하는 거 명심하시고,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중하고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 목적어가 사물일 경우예요. 사물일 경우에는 아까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린 어떤 경우에 해당돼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이웃의 재산이나 혹은 소유를 부당하고 교활한 방법으로 혹은 속임수로 갈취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꼭 남의 집 담을 넘어서 그 집에 가서 뭐를 내가 훔쳐오는 것만 도적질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읽어드린 여기에 해당하는 모든 것들이 도둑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지금 도둑질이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머리 좋고 힘 있고 돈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자, 우리 가장 흔한 게 이제 우리나라의 노사 문제가 굉장히 심한데, 옛날에는 이제 사용자들의 힘이 셌죠. 근데 지금 이제 노조의 힘이 너무 세졌어요. 예? 그게 뭐 민노총, 한국노총이 두 개 노총이 나뉘어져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민노총 가입해가지고 이제는 뭐 정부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제 노동자들이 약자가 아닙니다. 이제는 그 집단적인 힘에 의해서 아마 최고 강자가 아닐까요? 우리나라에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방송국 뭐 모든 노조에 다 침투해가지고 어 지금 이제는 뭐 사회 모든 이슈에 정치 운동을 하고 있죠. 단지 그들의 뭐 인권이나 이, 이 임금 문제가 아니라 이제 이 병폐가 우리나라에 굉장히 심하죠. 민노총의 병폐가. 이거 어떻게 잘 질서를 잡지 않으면은 이게 상당히 나라가 위태로울 정도가 됐어요, 지금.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볼 때 사용자들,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이제 크든 작든 뭐, 어, 자기가 사람들을 이렇게 부리는 사람들이 있죠. 근로자들이 일한 만큼 정당한 임금을 주지 않는 것, 그 도둑질이에요. 그것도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어떤 뭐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일을 하는데 거기에 사회가 합의할 만큼 정당한 임금을 책정해서 줘야 되죠. 그래서 이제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최저임금제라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보호하려고 하는데, 그게 또 너무 이제 과도하게 이 노동 세력이 커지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이 자영업자들, 소규모 자영업자들이 다 지금 살기가 너무 힘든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이런 것들이 생겨요. 그러나 하여튼 내가 누구를 부리고 있다면 이 사회가 합의한 정의로운 그 정도만큼의 정직한 임금을 줘야 된다. 그렇지 않고 어, 기독교인들이 아까워가지고 조금 어떻게든지 이걸 조금 주려고 노동의 대가를 제대로 평가 안 해주고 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다면 도둑질하는 죄가 되는 거예요. 근데 또 반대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을 하는 분입니다. 월급을 받고 일을 하는 분들이에요.
자, 내가 만약 근로자라면 누구보다도 열심히 성실하게 주어진 근무 시간에 일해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근무 시간에 성실하게 일하지 않고 어, 농땡이 치거나 자기 시간을 개인적인 일을 하는 것은 역시 도둑질입니다. 이런 걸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명백한 도둑질이에요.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우리나라 근로자들이 한 주일에, 한 주간에 네 시간가량을 도둑질한다래요. 네 시간. 일반 사회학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이. 성경적인 높은 도덕관에서 말하는 게 아니라 일반 사회학자들, 인간의 양심에서 말하는 거예요. 한 주간에 네 시간을 도둑질한다래요. 근무 시간에 인터넷을 하거나 잡담을 하거나 자기 개인 일을 함으로써 어, 자기가 근무 시간이 있으면 그 시간에 그 주어진 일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그 임금을 받는 일을 해야 되는데 다른 일을 함으로 시간을 도둑질하는 거예요. 이게 도둑질이에요. 또 무슨 공무원들이나 개인 회사 직원들이 예를 들어서 뭐 추가 근무를 하지도 않으면서도 야간 근무 같은 거 안 하면서 수당 타기 위해서 근무표에 도장 찍는 게 발견돼 가지고 사회적인 문제가 된 적이 있어요. 명백한 도둑질이죠. 명백한 도둑질. 하지도 않았는데 그런 비리 관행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우리나라에. 또 공동체 공금을 관리하거나 물건을 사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공금을 횡령하거나 공공 물건을 개인 용도로 쓰거나 가져가는 것 역시 다 도둑질이에요. 도둑질. 부당한 뇌물을 주는 행위나 뇌물을 수수하는 행위도 다 도둑질입니다. 검은 정치자금을 받는 것도 다 도둑질이에요. 주는 것도 도둑질이고, 정당한 세금을 내지 않는 것도 도둑질이고, 고리대금을 하는 것도 도둑질입니다. 예? 일상적인 어떤 인플레이 정도 되는 그 정도의 비율이 아니라 이자로 소득을 얻는 도둑질이죠. 과도한 폭리를 남겨서 물건을 파는 것도 도둑질입니다. 그래서 이 장사를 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데 좋은 물건을 적당한 가격에 소비자에게 주는 것이 기독교에는 굉장히 주, 어, 중요한 것도 하나의 사명이에요. 예를 들면 백화점들이 이제 막 가을에 세일, 세일 광고하죠. 세일 광고. 근데 이게 또 이제 해마다 기자들에 의해서 발각이 되죠. 양복값 정가를 원래보다 이만큼 높여가지고 뭐 육십 퍼센트 세일. 근데 그 가격이 옛날에 파는 거랑 똑같아, 가격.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소비자들은. 이런 사기 세일을 많이 해요. 미국 같은 경우는 백화점이 이제 가을이 되면은 그동안 수익을 충분히 올리고 소비자에게 진짜 이제 봉사하는 마음에서 블랙 세일이라 해서 한 주간인가 뭐 굉장히 싸게 팔거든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사기로 세일하는 거예요, 사기로. 가격을 원래 잔뜩 올려놓고 가짜 가격표로 달아놓고 뭐 칠십 퍼센트 해놓고 쭉 써놨는데 뭐 거의 비슷해, 옛날에 팔던 거랑. 이게 다 걸렸어요. 예? 사기치는 거예요, 사, 사람들.
또 대기업끼리 물건 가격을 비밀리에 담합해가지고 소비자에게 비싼 가격을 받는 행위도 다 도둑질이에요. 우리나라에 뭐 이제 공정관리위원회 이런 위원회에 있어서 그걸, 그걸 잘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자동차, 컴퓨터, 핸드폰 이런 걸 보면은 가격이 다 비슷해. 가격이 왜 비슷할까요? 가격 담합을 못합니다. 우리나라에 걸려요, 공정관리위원회. 그러나 암암리에 비슷한 기종의 모든 것들은 가격이 비슷해. 이게 비슷하지 않으면 지네끼리 경쟁을, 시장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소비자를 끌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계속 가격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피티나는 경쟁해가지고 계속 가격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안 하려고 은연중에 가격이 해서 보세요, 여러분. 티비나 뭐 냉장고, 엘지, 삼성 다 비슷해, 가격이. <laughs> 그 가격 돼 있는 거는. 예? 이거 심하게 이렇게 가격 단합하는 것도 다 도둑질이고, 투기를 통해서 불로소득을 취하는 것도 도둑질이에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 투기를 한다. 그럼 집값이 올라요. 그러면 선량한 다른 사람들이 엄청나게 손해보는 거예요. 뺏어가는 거예요. 옛날에는 오억이면 집 샀는데 투기꾼들이 하도 집을 사가지고 팔고 해가 십억을 올려놓으면은 오억은 전세값도 안 되잖아요. 그건 사기친 거예요. 다 뺏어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전부 성경에서 말하는 도둑질입니다. 남의 물건 훔친 것만 도둑질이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회생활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정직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에게 폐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정직하고 정당하게 소득을 얻어야 돼요, 우리. 그래서 하나님께도 드리고 어려운 이웃들도 돕고 나도 써야 됩니다. 이 사도 바울 선생은 이 십계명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가르치면서 더 적극적으로 가르쳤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아멘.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것까지 하면 십계명이잖아요. 도적질하지 말라. 근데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돌이켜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그러니까 도둑질하지 말고 어떻게 일단 성실하고 열심히 자기가 일을 해야죠. 남의 거 그냥 몰래 뺏어먹고 속여먹고 그러려 하지 말고 자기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 예? 그래서 어떻게 하라 했어요? 남의 폐해를 끼치지 말고 어떤 사람이 되라고요? 선한 일을 하고 구제하는 사람이 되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 팔계명의 궁극적인 실현은 내가 열심히 성실하게 땀을 흘려서 일해가지고 그 번 수익으로, 예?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거예요. 폐해를 끼치고 속여서 저걸 뺏어먹는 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정직하게 벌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이 이 팔계명의 궁극적인 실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시고요. 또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열심히 성실하게 그렇게 해서 돈도 벌어서 그게 얼마나 됐든 몇 푼이 됐든 그것으로 자기도 쓰지만 또 가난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이웃들 도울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이제 생각해 보겠습니다. 도둑질을 얘기할 때 하나님이 사람의 것, 사람을 인신을 매매하거나 아니면 무슨 재산이나 소유를 뺏어오거나 이런 것만 도둑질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해서도 도둑질이라고 말씀한 게 있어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다고 책망을 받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유명한 말라기 삼 장 팔 절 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 이제 십일조 말씀인데 그 다음 말씀은 뭐 그 유명한 말씀이죠. 너희가 이제 십일조를 드려봐라 그러면 창고가 에? 터져나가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십일조 설교할 때 십일조 내면 복 받습니다, 뭐 부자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옛날에 에, 잘못된 동기로 십일조를 가르침으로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감사해서 드리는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아, 이 십일조를 내면 하나님이 몇 배로 갚아줄 거야 하는 하나님과 거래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게 만들었어요. 우리 목사들의 큰 잘못이죠. 이, 이 이제 이 말라기 시대는 한 비씨 사 세기 정도, 구약으로는 마지막 시대인데, 이때가 이제 느헤미야 때하고 시기가 거의 똑같습니다. 느헤미야 마지막에. 느헤미야 시대 이제 여러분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어, 사람들이 이제 십일조를 내지 않는 거예요. 헌금을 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은 십일조로 유지가 되지 않습니까? 그 십분의 일 수입을 내야 그 수입이 들어와서 이제 거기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그 매일 제사 예배 이걸 다 성전 유지하는데 돈이 얼마나 되겠어요? 이걸 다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살다 보니까 돈이 아까우니까 이제 안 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에 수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의 예배 시스템이 무너져가지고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농사 짓고 사람 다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그 예배 시스템이. 그래서 이제 느헤미야가 참 말하고 십일조 내고 이제 막 이 교육을 시키는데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이제 말라기 선지자예요. 말라기 선지자. 그러니까 그 십일조를 내면 창고가 넘치도록 주신다는 그 말씀이 돈 내고 돈 먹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제사장과 레위인은 일도 못 하겠어요. 십분의 일을 다 내가지고 그것으로 이제 그들이 살게 하고 예배를 드리게 했는데, 그게 이제 믿음이 없어지니까 하나님께 믿음이 없어지면 뭐가 제일 아까워져요, 여러분.
헌금하는 게 제일 아까워, 하나님 앞에. 안 하는 거예요. 자꾸 줄이는 거예요. 예? 다 무너졌어요. 그 영국 교회가 다 무너졌어요. 그 영국 교회 신학을 해서 목사 되려는 사람이 없어졌다 그래요. 목사가 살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톰 라이가, 톰 라이트 같은 신학자가 이 하나님이 교회를 이 땅에 왜 세웠는지를 이해하는 분들이 열 명만 모여서 십일조를 해도 교회가 세워질 텐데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그 돈 어디다 쓸까? 딴 데다 놀러 댕기고 집 못 사는데 다 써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영광 돌리는데 쓰라고 준 돈을 다 그렇게 써버리는 거죠. 이게 다 망해가지고 다 돌아갑니다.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요. 레위인 뭐 다 돌아가니. 그래서 이제 이 그때의 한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하나님이 것을 도둑질하냐. 그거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이 더 줄 텐데, 그런 마음에서 이해하신 말씀이지 너 돈 내면 하나님이 돈 줄 거야 이런 뜻이 아니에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그걸 하나님 앞에 드려서 성전 예배가 드려지고 영광 돌리면 그 십분의 일 낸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더 복을 주실 텐데, 그걸 모르고 이 미련한 인간들이 그걸 조금 아껴가지고 뭘 자기가 쓸라든지 뭐 자식이 물려주라든지, 예? 그래서 안타깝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가 내 걸 도둑질하고도 어? 그렇게 사느냐. 아, 우리가 언제 하나님 걸 도둑질했습니까? 그랬더니 뭐라 그래 하나님이. 이게 십일조 안 내고 봉헌물을 내지 않은 것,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걸 내지 않은 것이 다 하나님의 걸 도둑질한 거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걸 도둑질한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복을 받을 수가 없겠죠. 예? 무슨 낯짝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하겠어요? 하나님 걸 맨날 도둑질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십일조의 핵심은 우리의 모든 소유는 내가 열심히 땀을 흘려 번 소유 다 합쳐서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모든 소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 십분의 일을 드림으로써 그것을 신앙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신앙 고백하고, 봉헌물, 그럼 뭐 지금 우리로 말하면 감사헌금이나 뭐 주일헌금이나 여러분 다 여러 가지 내는 헌금들이 되겠죠. 예? 하나님께 드려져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 생명을 살리고 예배드리고 교육하고 이 교회를 유지하고, 예? 이런 데 쓰여지는 거죠. 그 이제 학개 시대에 보면은 그게 부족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성전도 못 짓고, 어? 그래서 하나님의 학개를 보내서 꾸짖잖아요. 너희는 판벽한 집에 좋은 집에 살면서 성전은 다 무너져갖고 없어졌는데 어떻게 그렇게 사냐? 내 집 다 무너지고. 하나님 책망을 하지 않습니까? 산에 가서 나무를 꺾고더라도 성전을 지라고 하나님 그렇게 에, 말씀을 하죠. 그래서 한 공동체가 교회를 이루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여기저기 교회가 어? 무너지고 깨지고 그런데도 재정이 부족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면 그 공동체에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성도들의 신앙이. 내지 않으니까 없잖아요. 근데 어떤 교회는 규모가 비슷해도 어떤 교회 성도들이 은혜 받 너무 많이 내가지고 다 때려부시고 새로 짓고 막 어떤 교회는 하나도 없어가지고 못하는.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면 안 된다.
모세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의 소출을 얻었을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것이라는 것을 잊을까 봐 제일 걱정했습니다. 하나님이 걱정하신 거죠. 신명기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예? 하나님 주셨다는 것은 다 가져가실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그래서 이 사실을 깨달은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에요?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그럼 이 사람이 말로만 고백했나요? 아니잖아요. 열왕기상 마지막 장에 읽어보면 자기가 죽을 때 어떻게 했어요? 자기는 성전을 짓지 못합니다. 하나님 짓지 말라 그래서. 그러나 그 다음 세대, 아들 세대가 성전을 짓도록 자기의 모든 걸 다 드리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주님이 주셨는데 주님이 주신 것을 내가 도로 주님께 돌려드릴 뿐입니다. 내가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 드리고 하나님 앞에 갔어요. 빈손으로 왔다 우리가 빈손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어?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전도하고 교육하고 어? 이 공동체가 유지되고 또 이 교회 건물이 유지되고 어, 그러는데 여러분 수입이 영광스럽게 쓰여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팔 계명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짓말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게 하소서. 두 번째, 내가 사용자라면 직원들에게 일한 것에 대한 정직한 보수를 지급하게 하시고, 내가 직원이라면 근무 시간에 성실하게 일하게 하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걸로 다 인정받아야 됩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들은 저 사람들은 정말 정확한 사람이다. 세 번째, 내 수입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이